엘리어트의 황무지, 중년의 시선으로 본 현대인의 정신적 여정. 일부, 황무지의 서막, 혼돈 속의 영혼. 티에스 엘리어트의 황무지는 단순한 시를 넘어 이십 세기 초반 서구 사회가 겪었던 정신적 공허함과 혼돈을 예리하게 포착한 작품입니다. 이 시는 전통적인 이야기의 흐름을 따르기보다는 파편화된 이미지와 단상, 다양한 목소리들을 통해 현대인의 내면을 탐색합니다. 특히 시의 첫 부분은 황량하고 메마른 풍경을 배경으로 삶의 활력을 잃어버린 영혼들의 모습을 그려내어 중년의 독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시는 사월을 가장 잔인한 달이라고 묘사하며 시작합니다. 일반적으로 생명이 움트는 희망의 계절로 여겨지는 사월이 오히려 잔인하게 느껴진다는 역설은 삶의 고통과 무의미함을 깨달은 자의 시선을 대변합니다. 이는 마치 젊은 시절의 열정과 희망이 현실의 무게에 짓눌려 퇴색해버린 중년의 마음과도 같습니다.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오히려 지난날의 상실과 좌절을 더욱 선명하게 떠올리게 하는 것처럼 사월의 생명력은 살아있음의 고통을 증폭시키는 잔인한 계절로 다가옵니다. 삶의 깊이를 알아버린 중년에게는 무의미한 희망보다는 차라리 겨울의 망각이 더 편안할 수 있다는 역설적인 감정이 이 시의 서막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시인은 죽은 땅에서 라일락을 키워내고 기억과 욕망을 뒤섞으며 잠든 뿌리를 봄비로 흔드는 것을 잔인하다고 말합니다. 이는 삶의 고통스러운 진실을 외면하고 싶지만 끊임없이 되살아나는 기억과 욕망이 우리를 고통 속으로 이끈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지나온 삶의 수많은 기억들과 이루지 못한 욕망들을 가슴에 품고 살아갑니다. 때로는 그 기억들이 아름답지만 때로는 후회와 미련으로 남아 우리를 괴롭히기도 합니다. 시가 묘사하는 잔인한 사월은 이러한 중년의 내면적 갈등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끊임없이 과거와 현재, 희망과 절망이 뒤섞여 혼돈을 겪는 우리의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이어지는 부분에서는 다양한 인물들의 단편적인 대화와 기억들이 교차하며 현대 사회의 단절과 소통 부재를 드러냅니다. 이는 마치 중년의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있지만 진정으로 깊은 대화를 나누거나 마음을 터놓을 상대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현실과도 같습니다. 표면적인 대화와 형식적인 관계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소통의 갈증을 느끼고 내면의 외로움을 더욱 깊이 경험합니다. 시 속 인물들의 파편화된 목소리들은 현대인이 겪는 고독과 소외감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진심으로 다가가지 못하고 각자의 고통 속에서 홀로 방황합니다. 또한 시는 과거의 영광스러운 문명과 현재의 황폐한 현실을 대비시킵니다.
이는 중년의 우리가 젊은 시절의 이상과 현재의 현실 사이에서 느끼는 괴리감과도 연결됩니다. 우리가 꿈꾸었던 미래는 과연 지금의 모습인가? 우리는 무엇을 위해 이토록 달려왔는가 하는 질문들이 마음속에 떠오릅니다. 과거의 아름다움과 현재의 황폐함은 단순한 시간의 흐름을 넘어 정신적 가치의 상실과 문명의 퇴보를 상징합니다. 시는 이러한 상실감을 통해 현대인의 영혼이 처한 황무지 같은 상태를 고발합니다. 이 시의 첫 부분은 독자에게 직접적인 해답을 제시하기보다는 질문을 던지고 사색을 유도합니다. 황량한 풍경과 혼돈스러운 목소리들은 현대인의 삶이 얼마나 메마르고 불안정한지를 보여주지만 동시에 이러한 절망 속에서 희망의 씨앗을 찾아야 할 필요성을 암시합니다. 중년의 삶에서 우리는 이러한 절망과 혼돈을 경험하지만 그 안에서 자신만의 의미를 찾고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시의 첫 부분은 바로 그러한 성찰의 시작을 알리는 서막인 것입니다. 삶의 깊이를 알게 된 중년에게 이 시는 단순한 문학 작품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비춰보는 거울이자 삶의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는 소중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이 부 해설, 과거와 현재의 교차, 상실의 그림자. 황무지는 과거의 신화, 문학, 역사적 사건들을 현재의 파편적인 이미지와 뒤섞으며 현대사회가 겪는 정신적 상실감을 더욱 극명하게 드러냅니다. 이는 마치 중년의 우리가 찬란했던 과거의 기억들과 현재의 고단한 현실을 교차시키며 느끼는 복합적인 감정과도 같습니다. 시는 과거의 풍요로움과 현재의 황폐함을 대비시키며 현대 문명이 잃어버린 정신적 가치와 영적인 갈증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시 속에서 등장하는 다양한 과거의 인물들이나 사건들은 단순한 인용을 넘어 현재의 무의미함을 더욱 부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고대 신화 속의 풍요와 다산의 상징들이 현재에는 메마르고 죽은 땅에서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처럼 묘사됩니다. 이는 중년의 우리가 젊은 시절의 열정과 꿈이 현실의 벽 앞에서 좌절되거나 혹은 더 이상 예전과 같은 활력을 느낄 수 없는 상황과도 연결됩니다. 과거의 영광스러운 기억들이 현재의 공허함을 더욱 깊게 만드는 것처럼 시는 과거의 그림자를 통해 현재의 상실감을 강조합니다. 또한 시는 과거의 언어와 현재의 일상적인 대화를 혼합하여 사용합니다. 이는 현대인의 소통이 얼마나 단절되어 있고 진정한 의미를 상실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과거의 고귀한 언어들이 현재의 무의미한 잡담과 뒤섞이면서 언어가 가진 본래의 힘과 의미가 퇴색되었음을 암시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때때로 형식적인 대화나 피상적인 관계 속에서 진정한 소통의 갈증을 느낍니다. 시가 보여주는 언어의 혼돈은 이러한 현대인의 소통 부재와 내면의 외로움을 상징적으로 드러냅니다.
이러한 과거와 현재의 교차는 결국 현대인의 영혼이 처한 황무지 같은 상태를 더욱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물질적인 풍요 속에서도 정신적인 빈곤을 겪고 수많은 정보 속에서도 진정한 지혜를 찾지 못하며 관계 속에서도 외로움을 느끼는 현대인의 모습을 시는 예리하게 포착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상실감과 공허함을 삶의 경험을 통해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시는 우리에게 과거를 통해 현재를 성찰하고 잃어버린 가치들을 되찾기 위한 노력이 필요함을 암시합니다. 삼 부 해설, 물의 갈망과 구원의 탐색. 황무지에서 물은 생명, 정화, 그리고 영적인 구원을 상징하는 중요한 이미지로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그러나 시 속의 황무지는 물이 없는 메마른 땅이며 이는 현대인의 영혼이 겪는 갈증과 구원에 대한 탐색을 은유적으로 보여줍니다. 중년의 우리는 삶의 물질적인 풍요 속에서도 채워지지 않는 내면의 갈증을 느끼곤 합니다. 시 속의 인물들은 끊임없이 물을 갈망하지만 그들은 진정한 물을 찾지 못하고 환상이나 오아시스에 현혹되기도 합니다. 이는 현대인이 진정한 구원을 찾기보다는 헛된 욕망이나 피상적인 만족에 집착하는 모습을 상징합니다. 돈, 명예, 권력 등 물질적인 것들이 우리에게 일시적인 만족감을 줄 수는 있지만 그것이 진정한 영혼의 갈증을 해소해주지는 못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삶의 많은 경험을 통해 이러한 물질적인 것들의 한계를 깨닫고 진정한 행복이 어디에 있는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시인은 물이 없는 황무지에서 비를 기다리는 간절한 염원을 보여줍니다. 비는 단순한 물을 넘어 영적인 정화와 새로운 생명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는 현대인이 잃어버린 영적인 가치를 되찾고 삶의 의미를 재발견하려는 간절한 열망을 표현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삶의 전환점에서 새로운 의미와 목적을 찾으려 노력합니다. 시가 보여주는 물의 갈망은 이러한 중년의 내면적 탐색과도 연결됩니다. 그러나 시는 구원이 쉽게 찾아오지 않음을 암시합니다. 오히려 구원을 위한 여정은 고통스럽고 험난하며 때로는 희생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이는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는 과정이 결코 쉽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시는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구원을 탐색하는 인간의 끈질긴 의지를 드러냅니다. 중년의 우리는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나아가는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가 보여주는 물의 갈망과 구원의 탐색은 우리에게 진정한 의미와 행복을 찾아가는 삶의 여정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